아버지가 자기 아들에게 이런 말을 했대요. 아들아, 너에게 줄 게 별로 없지만 내가 물려준 훌륭한 이름을 욕되게 하진 말아다오. 이랬답니다. 이 말은 당시 대학에 가기 전에 집을 떠나는 아들에게 어떤 아버지가 해주었던 지혜롭고 무게 있는 한마디였습니다. 이 아들은 축구 명예의 전당에 자기 이름을 올리는 기념식에서 아버지의 이 말을 인용했답니다. 이 축구 선수가 일생 동안 품었던 이 지혜로운 말은 그분의 삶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대요. 그날 기념식 연설 그 마지막을 자기의 아들에게 그와 비슷한 말을 함으로써 마무리를 지었답니다. 그러면서 자기도 이렇게 말했어요. 아들아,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것 중에 우리의 좋은 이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별로 없구나. 이렇게 하고 연설을 마쳤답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훌륭한 이름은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3장에서 우리가 누구를 나타내야 하는지 상기시켜줍니다. 인격은 우리가 입은 옷과 같은데 다음 구절과 같은 예수 이름표가 보이도록 옷 위에 붙여놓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그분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씀하셨어요. 이런 것들은 단지 우리의 주일용 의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그분을 드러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디선지 그 옷을 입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삶이 이런 성품들을 지닌 인격으로 비춰질 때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신중하게 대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입은 옷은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성품이 얼마나 잘 보이도록 여러분은 지금 옷을 입고 있나요? 주님을 보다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서 어떻게 주님의 지혜와 능력 그리고 주님의 지도를 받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잘 대변하지 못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한 옷을 잘 차려 입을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